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8달에서 10달 동안 성장하는 장면입니다. 태아의 척추를 보셨나요? 웅크리고 있어서 C자 모양을 하고 있는데 보통 S자인데 왜 그럴까요? 뼈 모양이 그런 것인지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고 진화한 것인지, 오늘은 척추의 만곡의 이점이 무엇이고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의 척추는 옆에서 보았을 때 더블 S자로 S자가 두 번 그려집니다. 경추 C자, 흉추 역시 C자, rewind, 요추 C자, 천골 역시 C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척추뼈는 고정적이라기보다 굉장히 역동적으로 적응하는 구조입니다. 그만큼 안 좋은 자세가 반복이 되면 안 좋은 모양으로 적응도 참 잘합니다. 삐뚤어진 상황에서 최대한 안 아프려고 살아 움직이는 것이죠. 척추가 이와 같이 S자가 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기한 것은 태아 때는 뒤집어져 있었고 만곡 역시 없었다는 것이죠. 아기의 성장과 발달을 보면 도대체 S자가 왜 형성되어지는지, S자가 형성됨으로써 얻는 이점은 무엇인지, 올바른 자세를 왜 해야 하는지 그 이유까지 함께 알 수 있습니다. 정자와 난자가 만나 세포가 자라고 일자 모양에서부터 태아가 성장해 갑니다. 이와 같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일자에 가까운 얕은 C자 형태의 만곡을 가지게 됩니다. 이를 인체의 1차 만곡이라고 합니다. 그 후 태어난 아기는 직립보행으로 발달해가면서 근육이 하나하나 발달해가지요. 누워있기, 엎드리기, 네발기기, 앉기, 서기, 뛰기 등으로 발달해갑니다. 생후 1에서 3개월 사이에는 옆으로 뒤집기를 합니다. 누워있는 것이 지겨워진 거죠. 실은 이때 시각이 발달을 하고 주변에 관심을 가지다가 엎드리는 자세로 뒤집기 연습을 합니다. 생후 3개월이 되면 엎드린 자세로 완전히 넘어가 머리 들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머리를 점차 가누게 되어 목의 신전 근육이 발달하고 더불어 기어다니기 때문에 팔다리 근육이 함께 발달합니다. 생후 6개월에는 점차 팔다리 근육이 발달을 하고 네발기기를 본격적으로 연습하기 시작합니다. 성격이 급해지죠. 이때 중력의 영향과 네발기기 자세가 점차 요추의 전만 커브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생후 7에서 8개월이 되면 혼자 앉기를 연습합니다. 이제 허리 커브도 스스로 앉으면서 완벽해지고 척추를 균형 잡으며 목의 전만 커브도 보다 발전합니다. 이처럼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 만들어진 경추와 요추 전만 커브를 인체의 2차 만곡이라고 합니다. 척추가 이렇게 더블 S 커브가 되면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척추는 근육과 인대의 힘을 받아 마치 큰 활과 같이 앞뒤로 힘을 이겨내는 구조가 되고, 더블 S자 스프링 같은 형태로 위에서 아래로의 체중과 아래에서 위로의 지면 반발력 또한 분산시켜줍니다.
그렇다고 너무 과해도 좋지 않습니다. 근육과 인대의 효율성을 높인 이상적인 각도가 있기 때문이죠. 정리하겠습니다. 우주에서 생활하는 우주인들은 척추만곡이 사라지게 됩니다. 엄마 뱃속에서도 무중력이라 척추가 일자 모양으로 자라기만 하지요. 하지만 태어나서 중력에 적응해 나가는 과정에서 더블 S자로 발달하며 각 척추와 디스크의 모양이 조금씩 S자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활이나 스프링이 갖는 이점을 가지게 됩니다. 올바른 자세, 그것이 가장 효율적인 만곡입니다. 이상 리뉴얼바디였습니다. 리뉴얼바디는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항상 발전하고 노력하겠습니다.